와, 담원 하체가 약점이라고 한 사람 나와.
맞지, 나와.
저예요.
너예요?
죄송합니다.
사실 저도 했어요.
진짜 죄송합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을 써주시면 컴퓨터를 드립니다.
구독은 안 해도 돼?
구독도요?
아, 인터뷰 잘하네.
뭐야?
많이 진행됐어요.
뭐야?
갑자기 메인 디시가 싹 나왔던 느낌이죠.
네.
담원과 인빅터스 게이밍 경기.
뭐야, 쇼메 아칼리?
와, 지금 밴 픽 싸움 굉장히 치열했던 것 같은데
뭐야?
카이사 잡았다. 그리고
일단 지금까지는
와, 근데 IG pick ban 좋다.
그렇죠. 다 가져갔죠?
담원은 bottom
다 제이스, 신드라, 렉사이.
이제 담원은 너구리 선수가 블라디를 할 것 같고요.
신드라 원딜도 쓸 수 있어서.
제이스 상대로 좋고 이제 라이즈 상대로 힘든 걸 보니까 밴을 하고 블라디를 하려는 것 같고 쇼메이커 선수의 아칼리 같죠?
그리고 역시 궁금한 거는 저 신드라가 마지막에 어디로 갈지.
블레이츠 그리고.
아, 그렇죠.
예. 충분히 bottom 신드라 가능합니다. 그리고 미드 신드라도 루키가 잘하고.
제발.
블리츠 밴한 거 보니까 쓰레쉬 할 생각인가 싶은데요. 신드라 쓰레쉬를 bottom에 내려보낼 가능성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쓰레쉬 하라 그래. 모르가나로 카운터 치면 돼.
뭐 이런 것도 생각이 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오픈되어 있습니다. 아, 노틸러스.
계속해서 심리전을 일단 거는 거죠. 신드라 위치를.
예.
아, 레오나.
레오나 카이사.
레오나 선택.
노틸 상대로 또 좋다라는 게 많이 검증됐었고.
너구리.
그렇습니다.
역시 플레임 선수가 예상한 대로.
야, 역시 블라디의
너구리.
예.
야, 도벽이겠다 이거 또.
제가 오늘 또 솔로 랭크에서 블라디 많이 하고 왔거든요.
자, 어떻게 할 거야, IG.
담원의 이 선택에 대한 대답.
과연? 오리아나 미드.
예.
오리아나.
신드라 원딜에 cute하네.
노틸러스 bottom. 그리고 오리아나 미드.
아, cute해.
쇼메 슈퍼플레이.
과연 도벽이냐? 아니면 난입으로 한번 싹 바꿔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컨셉 유지해야지.
과연?
도벽 갈 것 같은데 과연?
과연?
이것만 보고 씹사고 해야겠다.
너구리의 룬.
도벽 들 것 같긴 한데. 너구리 제이스 상대로 도벽 들었던 것 같기도 한데.
오, 야!
아, 나니! 맞지? 근데 이게 맞아. 제이스 빡세.
플레임 선수의 감각을 또 저희가 느낄 수 있어요.
난이 드디어.
그렇죠.
네.
플레임 선수가 저희가 뭐 룬 체크하기도 전에 이거 블라디 절대 도벽.
그렇지. 너구리가 난입을 못 들어서 안 들었던 게 아니야.
그렇죠.
맞지.
들었을 때 또 폭발력.
집착이 아니었습니다. 냉정한 계산이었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더샤이 사기당했다.
네.
<laughs> 더샤이.
같이 도벽 들면 일방적으로 맞아서 어디가 터진다라고
어?
예.
얘기했어요.
<laughs>
이거 뭔가요?
아, 제가 좀 터져본 적이 있거든요.
네, 많이 맞는데요.
괜찮아, 안 죽어. 네, 안 죽어요.
이거
이거 너무 아픈데요.
그래서
아우!
너무 아픈데요.
지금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블라디가 만약에 진짜 Q 1stack만 쌓고 빠진다면 완전 이득이거든요.
아, 이거. 아, 근데 제이스 킬이라서 살짝 끌어들이려다가.
근데 죽었죠.
네.
플레이를 지속적으로 하려고 할 거예요.
네.
자, 이런 데서 혹시 변수가 나올 수 있나요?
접근라인 일단 빠졌어요. 이거 해볼만 한 것 같은데요?
리신 도착. 캐년 잡았습니다.
접근라인 빠졌어요. 예. 자, 그다음에
일단은 묶었는데요.
점멸 점멸.
제발.
바우란
그다음에 렉사이
그렇지!
나왔다!
기가
나이스!
와,
막히네요.
와,
캐니언!
준비하는
센스!
캐니언 미쳤어,
몸으로만, 몸으로.
근데 저는 이
방금.
벽그랩 하는 거 풀로,
상황이 이제 나비효과처럼 아까 전에
와,
와.
렉사이가 위쪽에서 시간을 굉장히 낭비했기 때문에 리신이랑 똑같은 속도로 못 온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지렸다, 캐니언. 역시 유럽 랭킹 1등.
아, 그렇군요.
그래, 담원이 이제 bottom도 잘한다니까, 진짜.
두꺼비 쪽 클리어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밀고 들어간 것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잘 들어갔다.
깔끔.
저게 또 스킬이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상대가 불리면 접근라인을 한번 밀어봤어요.
그리고 바로 안 가고 딱 따라가 더블 랜덤 가다가 와, 미쳤어
와, 센스, 센스.
개인적인 완벽하게 나왔다.
진짜.
상황 내려와 있습니다.
캐니언 6렙 일단.
어?
혈사병만 묻혀놨는데
와?
자, 다음.
이거 어떤가요?
아, 터졌다.
아!
아, 이거 다음 Q를 좀 바라봤던 것 같은데,
아, 너무 아쉬운데?
다음 Q 안 나간 건가요?
네, 모르겠네요. 예.
리플레이를 봐야 알겠네요.
그래서
아, 너무 아쉽네.
이러면 bottom이 더 중요한데.
이거는 좀 치명적으로 죽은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어?
찼어요.
오, 좋아!
못 빠져나갑니다.
와, 근데 괜히, 아,
아, bottom!
아, 까비.
근데
근데 캐년.
근데 괜찮아요.
캐년이.
아,
이게 같이 공격을
괜찮아.
자, 좋아, 좋아, 좋아.
해서
라인 놓쳤고, 카이사가 라인, 킬 먹어서.
1death 1kill 때와는 지금하고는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원딜 서포 킬 교환이라 괜춘.
전 너구리 선수가 방송 경기 중에서 그냥 약간 역대 최고로 말린 것 같아요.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진짜 이거 숨 못 쉬어, 숨 못 쉬어.
그러니까 보통은 너구리 선수가 좀 말리거나 죽더라도
이거는
이거는요.
와, 잘 노려줬는데.
아, 각 지렸는데, 이거.
막 CS 똑같이 먹고 아니면 더 잘 먹고 그냥 데스만 기록했을 뿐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1렙부터 너무 안 좋게 시작해서 그냥 성장이랑 데스랑 동시에 망해버렸죠.
어? 오리아나까지 와가지고 이거?
그리고 루키가 또 빨리 왔어요
블라디.
이거 혈사병
지금.
아, 이거 어디로 갈 수 있나요?
없는데요?
아, 블라디 이거 죽었다.
일단 여기서가 중요해요. 여기서가 점멸은 있는데
공달고 너구리는 안쪽.
없는데.
오!
뒤쪽 탈출.
와!
야!
아, 근데.
그 아칼리 오는데
이거를 충격파 일단 한번 견뎠고요.
자. 그냥 버텼고, 자,
그나마
와, 잘했다.
제발.
와!
뭘 했는데
와! 아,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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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네, 잘했어, 잘했어.
잡았고요.
궁 있잖아.
아칼리가
쇼메이커,
그렇지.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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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쇼메이커,
잡았죠,
안으로 들어가면서 레드
착, 착, 착.
잡았죠?
아칼리.
레드 아칼리예요?
착, 착.
쇼메이커!
야!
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역시 쇼메이커! 너냐 김한수!
쇼메이커!
허수, 허수.
쇼메이커!
이 5평!
나이스! 쇼메이커!
쇼메이커! 역시! 아, 근데 쇼메도 잘했는데.
쇼메이커!
와.
아니, 밍이 존나 못하는데?
싹
야,
정리해줍니다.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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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아칼리가
인정? 나, 아니,
밍이 존나 못해.
이런 거 봤을 때 아칼리가 혹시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쇼메도 잘했는데, 이거 렉사이가
렉사이가 그냥 던져줬는데
그런 거
해줘야 돼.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냥 이렇게 싹 지나가네 띄워줄 줄 알았는데 싹 지나가.
분들의 마음이 <laughs> 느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분명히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IG도 다이브하는 과정에서 스킬 샷이 매끄럽게 안 들어갔어요.
너구리도 풀 잘 썼고, 나이스. 오, bottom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간이 많이 지연됐었고
클리어?
아, 살짝 떴네요.
아, 까비.
네.
아, 잠깐만요.
오, 아, 오.
몸으로 막았습니다만 조금
흘렸고요. 다음.
아, 좀 까비.
더
아, 좀 아깝다.
아, 까비다.
렉사이가 눈치 보고 있어서
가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신드라 풀 빼갖고 음이
개이득이야, 개이득이야.
링이 거기서 한번 더 들어왔었던가?
커요. 신드라 풀 빼서.
그것 때문에 좀 IG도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렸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아칼리에게
와.
그렇지, 잘 뺐다, 잘
갔던 거 자.
조금은 위험했었는데 피했지요?
뺐다.
베리?
캐리를 한번 버텨줬고요.
베리, 와.
아, 베리?
역으로 맞고요.
렉사이가 뭔가 궁 떴어요 지금.
오!
그렇죠!
다 넘읍니다. 다 넘읍니다.
와, 베릴!
와, 대박!
와, 베릴.
캐년까지!
와, 베릴 진짜.
방금 렉사이 딜로스 거의 다였는데요?
준비하고 있는 뉴클리어.
존나 잘하는데?
아, 일단 top인데요.
하체 운동 존나 했어. 어?
오, 자.
캐년도 왔어요. 캐년도 왔어요. 링.
이거 한번 어떻게 흘리고?
안으로 차면, 안으로 차면.
근데 리신이
차고 맞춰놓고
막 여기 죽어.
9렙이거든요?
나이스!
<laughs>
<laughs>
지금
리신 레벨이 더 높아요.
그리고 쇼미가 또
저기 가서 닝 잡아!
발차기 소리가 막 빡빡 들려.
이렇게 쳐버리네.
네.
저기 닝 잡아, 닝!
넣었습니다.
콤보 소리가.
야, 나이스.
그리고 제이스와 블라디 1대1 또 블라디가 딱히 밀리지가 않았죠.
닝 귀여워.
버티면서 계속 또 CS를 수급하고 있어서 격차가 그렇게 크게 벌어진 것도 아닌 담원 입장에서는 한두 번 더 좋은 플레이가 나와야 될 것 같고요.
아칼리 라마돈 쓰면 아칼리가 또 AP 계수가 높아서.
닝 도착.
네.
어이구.
아, 위쪽에 와드가 있는 상황이라 지금 어디로 갈 수 있을까요?
이거? 근데 뭐,
일단 떴는데, 아, 일단 너구리가 뒤로 탈출할 수 있나요?
그냥
한 번만, 아.
아우, 끊기고 마는군요.
콜이 정확했던 것 같죠?
와, 잘 노렸다.
네.
지금 또 잘 큰 제이스라서 같이 대치구도에서 쏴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
네.
자, 하지만 멀리서 돌아왔습니다.
야, 베릴 너무
너구리도 전장에 합류할 준비를 마치고
됐어, 됐어, 됐어.
자,
있고요.
이제 천천히 한타 봐야죠.
약간 점프
베리,
이거 들어가?
그리고 들어가서
들어가나요? 베릴!
베리?
루키 쪽으로 살짝 들어갔었는데,
너구리가 이어서 혈사병!
근데 이거 이거
아, 이 다음이 스턴 위험!
아 근데 이거는 골목 쪽이
너무
무리하게
너무
이게 너무
너무 이거 잘못 들어갔다.
급했는데요, 방금?
너무
방금은 너무 급했어요,
급하게
잘못 들어갔다 이거는.
진짜.
들어갔는데요.
궁이
아니
아, 너구리가 꼬리가 잡히면 곤란한데요.
오리아나가 맞으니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충격파! 아,
이거 아칼리도 지금 활약하기가 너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어려운 상황, 닝은 잡았습니다만
최대한 그래도 이 정도?
근데
이 정도가 최선인 것 같네요.
잡았긴 했는데. 자,
세 명을 내줍니다. 오! 이렇게 조금 더 추격이
오, 예.
예, 이 와중에 그래도 신드라까지 잡아내긴 했는데,
일어나는데요. 네.
아, 그래도 신드라 잡아서 다행이다.
자, 일단 아, 근데 이거
2대3 교환.
와, 그래도 완전 대위기였는데 그나마 다행이네요.
베릴이 아쉬웠다.
물론 이게 이거 내주는 것까지 생각해보면은 IG가 대박이라고
약간 블라디가 풀이 있었으면 또 구도가 달랐을 수도
그렇죠.
봐야겠지만
있는데, 풀 없는 블라디가
IG는 이제 다 따라왔죠.
그냥 일방적으로 질 줄 알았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궁 맞으니까 그냥 한 방에
아니 이게 또 상대가 정화가 그래가지고.
네,
터뜨리려고 딱
아,
오리아나 쪽 연계
들어갔는데,
근데 이게 플래시까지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CC 어떻게 넣고 뭐 블라디 혈사병 광역으로 넣고 녹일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딱 보셔도 이미 노틸러스가 마크를
이게 풀 그냥 안 썼으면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니
해놨어요.
네.
궁극기 써놓으면서.
블라디가 풀이 있었으면 또 구도 달라지는데.
그래서 저 골목 뒤쪽으로 이제 파고들기엔 너무 어려워서.
딜각이 아예 안 나와갖고 너무 기뻤어요 이거.
그렇죠. 그러니까 레오나의 CC만 보면 저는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하는데 블라디랑 카이사가 너무 멀었기
호응할 수 있는 사람이. 아, 근데 여기서 다행히 캐년이 신드라까지 잡아갖고,
네.
때문에
와, 이게 진짜 다행이다.
진짜 강조하신 대로
자,
우와, 우와, 진짜 저거.
제압킬 안 죽는. 이 카이사 아칼리 몸값 장난 아니거든요.
네.
보통 또 베릴 선수는 팀 내에서 그런 playmaker, initiator 역할을 주도적으로 하는 선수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아파요.
세다, 세다.
사이드 싸움은 안 돼 지금.
무라마나 뜨고 해가지고 너무 세다.
무라마나의 힘이 나왔네요.
예, 그리고 저렇게 아이템 갔으면은 이건 블라디로는 손을
주면 돼.
그래, 포탑 줘.
쓸 수가 없죠?
포탑 줘.
안타 하면 돼, 안타 하면 돼.
그리고 너구리 선수는 보통 추적자의 팔목 붕대를 안 가기 때문에
예. 그쵸, 원래 또 그런 걸 좀.
이거
이걸 붙네요.
안쪽에서 포탑 끼고 한번 역으로.
포탑 꼈습니다만, 아, 이거는 한 방이.
위험한데? 와!
네, 이거는 괜찮아요.
너무
대박!
괜찮아요.
이거는 너구리가
나이스!
나이스. 이거 진짜 큰
진짜 커,
네.
점멸도 뺐고요.
진짜 커.
어떤 자원의 투자값들 그런 역할
이거 제이스
왜냐면 제이스 풀
이런 걸 생각하면
와.
뺐고
담원 입장에서
받고.
너구리 풀 있어요.
그렇죠.
맞지?
어떻게 러브샷 했어요?
결국 포탑과 미니언의 힘까지 다 갖다 쓰면서 너구리가
리신까지 와서 한번?
불렀어요.
리신 오면
이거 불렀으면은
레오나
다음에 못 돼?
되게 아 이거
점멸 없는 제이스.
이거 괜찮?
죽었어요. 죽었어요.
점멸 없는 제이스.
잡았다.
왔네요.
와.
근데,
달려갈 수 있나요?
예,
일단 묶어놨습니다만
아, 잡았다.
아, 나이스.
약간 poking이 됐지만 그래도 예,
발로만 찾고 음파
아, 맞지?
그래도 잡았어요.
일로 와.
그렇지.
캐니언 음파로 계속 각을 쪼였어요.
좋아요. 잡기만 하면 됐어.
이번에는 더샤이도 탈출할 수 없었습니다.
베릴이 또 내려오고 있었죠.
그렇죠.
예. 흑자 폭발도 쓰면서.
그러니까 더샤이 선수 무빙을 보니까 절대 뺄 생각이 없어 보였어요.
예.
이거 더샤이 없으니까 그냥
제이스가 물론 순간이동은 있고 렉사이도 옆에 있어서 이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제발.
빠른데요.
자, 버스트.
빠른데요. 있다는 거거든요 이거.
렉사이가 옆에 있긴 해요.
썼고요.
렉사이 지금 뒤중지인데요.
탈출.
뒤중지인데.
위험해요.
뒤중지 너무 하고요.
위험해요.
프리 딜. 바로 프리 딜. 바론이 지금 완전 팀 계속 뱉어내거든요.
아니,
지금 저 탄성팀입니다.
그래서 잘했는데?
그래서
이어받았어요. 큰일 난데요.
이거 제이스가 밀쳐주는 거 아니면?
이어받았어요. 이거 아칼리 갔다가 아칼리 집 갔다가 순간이동으로
캐년 되나요? 되나요?
근데 그 다음에
되나요? 여기서
제이스가 어그로 끌긴
아이디도
뉴클리어 탈출.
와!
내가
와! 판단.
그리고 그래서
와, 아니 위에
뉴클리어가 뉴클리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플레이를 했죠 또.
같이 그리고 어그로 끌어주고 어그로
자,
와!
같이
뉴클리어!
뉴클리어.
아니 근데 판단 봤어?
와, 이걸 뉴클리어가 진짜 잘했습니다.
쇼메랑 캐년이랑 야 이거 바로 먹자 해가지고 야 일단 바로 먹자 해서 바로 먹고
아칼리 리신이 손잡고 들어오는 건 이미 뉴클리어가 아래쪽에서 상대 시선을 다 사로잡고 다 끌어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IG가 버스트 각을 잡았으면 진짜 되게 무서웠을 것 같은데 만약에 제이스가 점멸 써서 넘어와서 제이스 리신을 마크할 수 있었으면 모르겠습니다만
아래 나름. 둘 다 대박. 그러니까 서로가 콜이 맞았던 거지. 이거
여기서 IG가 존나 똑똑하게 딜중지하는데
근데 여기서 아니 루키가 존나 여기서 소매 피를 다 빼놔가지고 이게 한타가 성립이 안 됐는데 근데 여기서
일단 담원이 여기서는 좀 위험했어요. 뒤중지하고 바론 쪽 중심으로 뭔가 해보겠다 하다가 너무 맞았거든요.
네.
와 근데 이 다음에
너무 맞았고 바론한테 죽고. 근데 IG가 받아먹는데 여기서 IG도 어찌 보면 좀 비슷해지는 거예요.
네, 이거 버스트를 하는 게 나았을 뻔했어요, IG 입장에서.
IG도 뒤중지.
근데 더샤이가 넘어갈 수 있는데
여기서 뒤중지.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와
노점멸이니까 넘어갈 수가 없거든요.
와 뉴클리어
그러니까 이거
들어가 그냥.
오르핀 소하고 그리고 여기서 판단 위에
그냥 전투를 전환하자. 근데 뉴클리어가 끌어내면서 여기서 살고 아칼리 리신
먹자. 가서
와
같이 들어와서 잡아내고 그리고 여기서 딜을 계속해요.
그리고 여기서 뉴클리어 미쳤어. 여기서
뉴클리어가.
안 끝났죠?
피하고 데미지 다 넣고
뉴클리어가 계속해요.
와
더샤이도 끝났습니다.
네.
뉴클리어가 개지졌어요 여러분. 여기서 보면 빠졌다가
뉴클리어 차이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여기서
여기서
아 진짜.
다시
W
또
W 켜.
맞추고 Q 찌르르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또 잡아주고.
한 번 더
와
와
죽어라!
와, 셧다운을 당하지만 더블 킬.
진짜 미쳤다. 우리 핵.
이러니까 뉴클리어 보유팀 담원 이런 얘기가 나오죠.
와 우리 핵.
그렇습니다.
이게 약간 블리츠 그랩식으로 이렇게 몇 번만 터트리는
쇼메 올라오고 블라디 내려오고
꽝.
쇼메이커
있고 쇼메
그래서 눈치 보다가 쇼메이커 지금 안 죽는 no death 상태라서
밧줄
안 가돼 안 가돼 안 가돼.
계속해서 잘해주면 되고요.
빼야 돼 빼야 돼.
네.
사이가
아우 좋아.
아칼리 궁 빠졌습니다.
붙여놨습니다.
이거 미드 정도는 내줘야 될.
네.
IG 대처 되게 좋았어요.
아, 그래서 연달아 사실은 바론 버프로 힘을 내고
그렇지.
네.
있었는데 이걸 IG가 또 대처를 합니다.
미드 하나 주자.
미드조로.
IG 뭉쳐서 한다면 우리가 더
2대1 찬 줘야겠다.
저.
세라고 막 으름장을 놓는 것 같은 그런 플레이네요.
네.
이거 좀 무서운데요?
그래서 뒤로 어떻게
이거 블라디
IG 요거 싹 답답하니까 느낌 왔죠?
와보나요? 뒤 옆이
캐년.
지금 이거 미드 모여
설사 뭐 이거 할 수 있나요?
네, 제이스가 점멸 없거든요.
나왔는데 싸움에 자신 있다고?
제이스 점멸 없어요.
근데 우리도 자신 있는데?
제이스 너 점멸 없지!
싸움 해볼래?
그러면
어이구 와 캐년 뒤 잘
와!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그리고 와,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가인인데요?
뉴클리어, 뉴클리어. 그렇지. 그냥 끝났다. 와, 너무 잘한다.
예, 지금 완전.
이게 여러분 뭐냐면 지네가 이제 불리하고 하니까 IG가 맞지?
경기를 마무리 짓는 듯한 한타였습니다.
하는데요. 진짜 멋집니다.
싸움에서 절대 안 비기는 팀이야.
야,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고 굉장히 중요한 전투였는데요.
아칼리 아칼리 공 빠졌다. 이거 제이스가 블라디만 마크하면 됐는데 블라디가 존나 세 갑자기.
방금 설계 미쳤습니다, 진짜.
22대 13. 그리고 남아있는 선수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캐년이 굉장히 잘 게임 끝났어요.
31분, 32분을 향해 이 경기에서 담원이 가장 중요한 전투를 잡고 쌍둥이도 밀고 이제 넥서스를 밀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번 판 진짜 미쳤다. 와,
교대 선수가 파괴합니다.
와, 담원 하체가 약점이라고 한 사람 나와. 맞지, 나와.
저예요.
너예요?
죄송합니다.
사실 저도 했어요.
진짜 죄송합니다.
저도 담원 때마다 아, 담원을 근데
진짜 죄송합니다.
힘으로 한타 대 한타.
상체에서 해줄 거야 했는데 아니야. 다섯 명 다 잘해. 다섯 명 다 잘해.
죄송합니다, 뉴클리어 씨. 진짜.
진짜 와, 몰라봐서 죄송합니다. 진짜로.
뒤에서 발로 찰칵 볼게. 나 지금
제이스 노플이야. 야 나쁘지 않은데 리신 천천히 와볼래?
아, 나 보였어, 보였어.
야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노플이야 노플.
야 정훈아 우리 여기 쪼여주자.
오케이 오케이. 제이스 잡은 거 같아.
야, 나 여기 물 수 있어, 물 수 있어. 아래 물 수 있어.
오케이,
야, 오리아나, 오리아나, 오리아나.
나이스. 이긴 거 같다.
나 플리 플리.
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가자, 미드 가자.
나이스.
아우 나이스. 너무 좋아.
아, 끝나, 무조건 끝나, 무조건 끝나.
아, 개잘 걸었다.
블라디 원.
야, 근데 구조적으로 이길 수 없었어.
아야 1레벨 1레벨 뛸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
나 근데 약간 근데 내가 뺑붕이 쳤거든.
아, 일단 끝내. 끝내.
내가 뺑붕이 쳤는데 그냥 예상해서 던졌어.
아 근데 내가 봤거든. 절대 못 피해. 그렇게 던지면 못 피해. 전멸 아니면 W.
내가 근데 플래시를 썼어야 했는데 내가 플래시 약간 아낄라다가
죽었다.
몇 명.
잘 이겼다 어쨌든.
미안하다. 미안하다.
괜찮아 괜찮아. 악수하러 가자.
와, 이 누구 줘야 되냐 진짜?
참 좋은 장면 많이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
아, 뉴클리어 인정. 뉴클리어
U24.
네.
근데
top 쪽에서 트리플 킬을 먹은 아칼리도 POG를 받을 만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근데 뭔가 그 뭐야 아무래도
한타에서의 활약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받게 된 것 같고요.
딜도 잘 넣었고
뉴클리어 베릴 진짜 둘 다 굉장히 잘해주는 모습을 그냥 이어나갔었어요.
그렇죠. 뭔가 이런 장면을 또 분할로 보는
네. 저거 진짜 맞고 그냥 죽었으면은
방금 제이스 EQ
이게 레전드지. 이거 무빙부터 시작해가지고 끌어들이면서 무빙?
말씀하신 양 선수의 개인으로 봐도
W평?
그렇죠.
좋겠네요.
와, 평평? 와.
그래서 핑크 와드를 한 대 쳤다는 그게 있긴 한데.
근데 뭐
저
그만큼 극적인 전투가 나왔습니다. 에이스 띄우는 그 과정도 굉장히 흥미로웠었고요.
이게 아무래도 근데 진짜로.
자, 이러면서 방금 그 경기의 주인공들이 다시 한번 등장.
맞지, 맞지.